은퇴 후 누구나 꿈꾸는 것은 여유로운 삶과 편안한 노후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종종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월급에 의존해 살아온 사람들에게 퇴직 후 정기적인 수입이 끊어지는 것은 그야말로 충격적이고 경제적 불안감은 곧 비극으로 다가옵니다. 은퇴 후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늘어나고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기도 하죠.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탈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배당금만으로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월급이 없는 은퇴 후 삶을 극복하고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성공적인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은퇴 준비와 삶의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배당금만으로 사는 법, 월급이 끊긴 후 삶의 역전 스토리. 은퇴, 그 말만 들어도 누구나 상상하는 삶의 여유와 편안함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은퇴 후 삶은 종종 상상과 달리 고통스럽고 비참한 경우가 많습니다. 월급이 끊기면서 갑작스러운 경제적 불안을 겪는 사람들이 많고 그로 인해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립을 이루어내면서 은퇴 후에도 여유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삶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배당금만으로 은퇴 후 삶을 역전시킨 세 사람의 사례를 소개하고 그들이 어떻게 이 성공을 이룰 수 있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배당금으로 인생 역전한 이정훈 씨의 이야기. 이정훈 씨는 60세에 은퇴를 맞이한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은퇴 전 그는 한 대기업에서 30년 넘게 근무하며 안정적인 월급을 받았고 정년퇴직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은퇴 후 곧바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월급에 의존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퇴직 후에 경제적 여유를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정훈 씨의 자산은 그저 적당히 모은 예금과 몇 개의 부동산이 전부였고 그나마 부동산에서 얻는 수익도 미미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배당금 투자에 대해 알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주식과 배당금 투자에 나섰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배당금을 통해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배당금은 그의 경제적 자립을 가능하게 해주었고 그는 더 이상 은퇴 후 경제적 불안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정훈 씨는 말합니다.
월급이 끊기면 갑자기 모든 게 불안해질 줄 알았는데 배당금을 통한 안정적인 수입 덕분에 불안감을 떨칠 수 있었습니다. 배당금은 단순히 매달 들어오는 돈이 아니라 내 삶의 질을 높여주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2. 박수진 씨의 배당금으로 안정적인 노후 준비. 박수진 씨는 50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은퇴 후의 경제적 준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매달 고정적인 월급을 받으며 생활하던 중 어느 날 불현듯 은퇴 후 내가 월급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은퇴 후 월급 대신 받을 수 있는 수입원을 찾기 시작했고 그중 배당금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박수진 씨는 주식시장에 대해 전혀 경험이 없었지만 여러 번의 공부와 시도를 통해 배당금을 중심으로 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했습니다. 처음에는 안정적인 배당주를 선별하여 투자했고 점차 주식시장에서의 경험이 쌓이면서 더 다양한 배당주를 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배당성장주에 투자하는 방법을 통해 장기적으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몇 년 후 박수진 씨는 은퇴를 맞이하면서 월급이 끊기는 상황에서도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 덕분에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그녀는 여행을 다니거나 취미 활동을 즐기는 등 경제적 자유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배당금으로 매달 일정한 수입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월급이 끊긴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닫게 되었죠. 3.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립을 이룬 김영석 씨의 노후 성공 스토리. 김영석 씨는 55세에 은퇴한 후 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은퇴 전까지 그는 거의 모든 돈을 소비하며 살았고 저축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은퇴 후 그에게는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이 따라 붙었습니다. 의료비, 생활비 등 예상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필요하게 되자 그는 점점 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배당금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투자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김영석 씨는 주식시장에 대한 기초 지식을 쌓고 배당금이 꾸준히 나오는 우량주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배당금 수익이 일정 수준으로 오르자 점차 투자 규모를 확대해 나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고 은퇴 후에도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김영석 씨는 배당금으로 삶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더 이상 경제적 불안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배당금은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매우 안정적인 수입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배당금으로 은퇴 후 자립하는 법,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은퇴 후에도 월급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 특히 배당금을 활용한 경제적 자립을 이룰 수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사례에서 공통된 점은 바로 배당금이라는 안정적인 수입원에 집중하고 이를 통해 은퇴 후의 경제적 불안을 해소했다는 것입니다. 배당금 투자는 주식시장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방법으로 특히 은퇴 후 월급이 끊어진 상황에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매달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는 배당금을 통해 생활비를 충당하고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배당금 투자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배당금 투자를 시작할 때는 안전성과 장기적인 관점을 갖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들이 안정적인 재무 구조와 지속적인 수익을 바탕으로 배당금을 지급하므로 우량주나 배당성장주에 투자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단기적인 손실을 피할 수는 없지만 꾸준한 투자와 분산 투자 전략을 통해 안정적인 배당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립을 이루려면 시간과 노력, 그리고 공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성과도 크게 돌아오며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월급 없이도 자립적인 생활을 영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배당금 투자에 대한 이해와 실천이 있기 때문입니다. 배당금을 통해 월급 없는 삶을 살아갈 준비를 지금부터라도 시작해 보세요. 배당금만으로 월급을 대체하는 방법, 은퇴 후에도 경제적 자립을 이룰 수 있는 길. 은퇴 후 경제적 자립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배당금은 이제 더 이상 낯선 개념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월급이 끊기는 현실의 불안감을 느끼고 있지만 그 불안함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배당금입니다. 월급을 받던 삶에서 벗어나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배당금은 놀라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배당금으로 월급을 대체하고 은퇴 후에도 경제적 자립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해결책을 오늘 칼럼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배당금, 은퇴 후 수입원의 새로운 패러다임. 대부분의 사람들은 월급을 통해 생활합니다.
직장에서 정해진 일을 하고 그 대가로 일정한 금액을 받으며 삶을 이어가죠. 그런데 이런 시스템이 은퇴 후에도 유지될 수 있을까요? 불행히도 많은 이들이 은퇴를 맞이하고 나서 그만큼의 수입을 얻을 방법이 없다는 사실에 직면합니다. 퇴직금이나 연금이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거나 급격한 물가 상승에 맞추기에는 부족하기 일쑤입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에는 월급 대신 배당금을 통해 수입을 창출할 수 있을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배당금은 일정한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하여 얻을 수 있는 정기적인 수익입니다. 배당금 수익을 통해 매달 일정 금액이 입금되며 이는 마치 월급처럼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됩니다. 은퇴 후에도 경제적 자립을 이룬 사람들의 대부분은 바로 이 배당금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배당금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배당금을 얻기 위한 첫걸음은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식이나 펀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점은 안정성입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은 대체로 안정적이고 수익성 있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매년 일정한 배당금을 지급하는데 그 배당금은 시간이 갈수록 늘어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배당금을 통해 장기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배당주 투자를 시작할 때 고려해야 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당 성향 확인하기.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식이 있다고 해서 모두 좋은 주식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배당 성향입니다. 배당 성향이 높다면 회사가 수익을 얼마나 배당금으로 돌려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배당 성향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주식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배당금 지급 주기 확인하기. 배당금은 보통 연 1회, 분기별 또는 매월 지급되는 형태로 나뉩니다. 분기별 혹은 매월 지급되는 배당금을 선택하면 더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당금 지급 주기를 확인하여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는 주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 투자에 집중하기. 배당주는 일반적으로 장기적인 시각에서 투자해야 좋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고 꾸준히 배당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배당금으로 성공한 사례들. 그렇다면 실제로 배당금으로 경제적 자립을 이룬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투자했을까요? 몇 가지 사례를 통해 그들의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례 1. 이정훈 씨 주식으로 안정적인 월급 만들기. 이정훈 씨는 은퇴 후 처음에는 은퇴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은퇴 전까지 그는 월급에 의존한 생활을 했고 은퇴 후에도 급격한 생활비 증가와 예기치 못한 의료비 부담이 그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배당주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고 안정적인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정훈 씨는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배당금을 통해 얻은 수익이 커지면서 그는 매달 일정한 배당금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기업들은 지속적으로 배당금을 늘려왔고 이로 인해 이정훈 씨는 은퇴 후에도 경제적 자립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의 경험은 배당금을 통해 매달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었고 이제는 여행도 다니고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다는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사례 2. 박수진 씨 분산 투자로 안정적인 수입 확보하기. 박수진 씨는 50대 중반에 은퇴를 맞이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대기업에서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며 일했지만 은퇴 후에는 그 어느 때보다 경제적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배당주 투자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다양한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식에 분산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수진 씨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우량주에 투자했고 결과적으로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배당금이 매달 내 통장에 입금될 때마다 큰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월급 없이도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례 3. 김영석 씨의 안정적이고 꾸준한 배당금 수익. 김영석 씨는 은퇴 후 처음에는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했지만 배당금으로 수입을 창출하는 방법을 배워 경제적 자립을 이룬 사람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배당금 투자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었지만 꾸준히 공부하고 투자 전략을 세워가며 배당금을 통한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는 매달 일정한 배당금을 받을 수 있게 되면서 이제는 더 이상 경제적 불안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배당금으로 생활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정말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어떤 경제적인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라고 김영석 씨는 말합니다. 배당금으로 은퇴 후 삶을 지키는 법 핵심 전략. 장기적인 투자 계획 세우기. 배당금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투자입니다. 주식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배당금을 지급하는 우량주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분산 투자. 배당금만으로 은퇴 후 경제적 자립을 이룰 때 중요한 점은 분산 투자입니다. 여러 기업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리스크를 줄이고 안정적인 배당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rebalancing.
배당주 포트폴리오는 시간이 지나면서 리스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rebalancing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업이나 업종에 투자하거나 비중을 조정하는 등의 방법으로 꾸준히 안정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마치며 배당금으로 은퇴 후 삶을 안정시키는 길. 배당금을 통해 은퇴 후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하는 방법은 그저 투자의 일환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배당금은 은퇴 후 삶의 질을 유지하고 경제적 자립을 이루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지금부터 배당금 투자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 보세요. 은퇴 후 더 이상 월급에 의존하지 않고 안정적인 수입을 통해 여유롭고 편안한 삶을 즐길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